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4년 11월 고1 학력평가 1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추론 문제예요. 그냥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잘 흐름대로 계산만 해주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자, 자연수 n이래요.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n이 무리수라고 했고 루트 n이 a 플러스 b일 때 a는 자연수가 되는 거고 b는 0과 1 사이 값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아, 그러면 a가 뭐 정수 부분, b가 소수 부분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 근데 문제에서는 그거 안 중요해요. 그냥 a가 자연수다만 중요해. 그리고 루트 n은 무리수다가 중요해. 자, 그리고 a 세제곱 마이너스 9ab b 세제곱은 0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랬을 때 루트 n은 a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그거 써놓고 뭐 써놨어. 그리고 아, b는 루트 n 마이너스 a다. 그래서 주어진 이 식을 정리를 할 건데 a 세제곱은 그대로 있고 이 b 자리에다가 루트 n 마이너스 a, 루트 n 마이너스 a를 넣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요 놈을 이제 정리한 거야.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나 봐. 그럼 우리가 할 것은 뭐냐? 이걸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a 세제곱은 그대로 있고 9a 루트 n 플러스 9a 제곱 플러스 자, 뭐 a 마이너스 b 세제곱 전개하는 거야. n 루트 n 마이너스 3an 그 다음에 플러스 3a 제곱 루트 n 그리고 마이너스 a 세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놈을 정리를 한 건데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a 세제곱은 지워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루트 n, 루트 n, 루트 n 그냥 여기 과정을 딱 보게 되면 루트 n을 가지고 있는 놈들을 묶은 거야. 그리고 잘못 나온 게 있습니다. 3a 제곱이고요. 9a 제곱이에요. 이거 잘 봐두시고. 그럼 내가 이걸 가지고서 루트 n으로 묶어주게 되면 루트 n을 가지고 있는 놈을 천천히 써볼게요. 그냥 차수로 정리해. 3a 제곱 마이너스 9a 플러스 n 그리고 루트 n. 얘네들 다 쓴 거야. 이렇게 쓴 거야. 그럼 남아있는 애들을 딱 적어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남은 애들은 9a 제곱 마이너스 3an 이것이 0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 9a 제곱, 9a 제곱 써놨고 여기 a 빠졌잖아. A 빠졌지. 그럼 마이너스 3n. 그래서 이 자리에 마이너스 3n이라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면 딱 이제 이거, 근데 요 놈. 어차피 루트 n 무리수잖아. 그래서 무리수의 상등, 무리수가 서로 같을 조건을 이제 적용할 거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빰바라밤밤 갖고요.
그럼 이곳에서 우리가 이제 무슨 계산해 주면 되느냐? 무리수가 서로 같을 조건. 그러면 3a제곱 마이너스 9a 플러스 n이 0인 거고, 자, 3a제곱 마이너스 9a 플러스 n은 0인 거고, 그 다음에 9a제곱 마이너스 3an도 0인 거다. 이것도 0이 되고 이것도 0이 된다. 이게 그냥 무리수의 상등이잖아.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n을 소거하면이라고 친절하게 말하고 있죠. 사실 우리가 요 계산을 하는 방법은 n은 뭘까 해보게 되면 n은 3a가 나오거든요. n에다가 3a를 넣어서 계산한다 라고 하는 대입법을 써도 되는데 굳이 얘는 소거하래. 뭐 n을 소거하래. 그럼 n을 소거하기 위해서 n 앞에 있는 놈을 맞춰주잖아 우리가. 그래서 아마 9a 세제곱이라는 놈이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이 첫 번째 식에다가 요 놈을 맞춰주기 위해서 3a를 곱해줍니다. 그럼 9a 세제곱 마이너스 27a제곱 플러스 3an은 0이 되고, 자, 여기는 9a제곱 마이너스 3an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뭐 한다? 그냥 더해주면 되죠. 어차피 지워질 거니까. 그러면 9a 세제곱 빰빰 얘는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8a제곱이 0이다. 그래서 이 나 자리에 마이너스 18a제곱이 들어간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방정식을 푼 거야. 9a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 a-2가 0이 돼서 a는 2가 돼요, 선생님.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제 a가 2가 되면 a에다가 2를 넣어주게 되면 사실 n은 여기서 어차피 3a가 되는 거니까 n은 6이 된다 라는 얘기. 그렇게 해서 가에 들어갈 놈은 마이너스 3n, 나에 들어갈 놈은 마이너스 18a제곱. 이걸로 계산해라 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그래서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정리만 잘 해주면 되는 이제 그런 문제였었다는 거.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